아니, 여러분, 제가 이거 타워 처음 해본데 사람들이 이거 공포 있다고 난리 쳐갖고 한번 왔는데 진짜 있네. 가볼게요. 왜? 눈이다. 눈 밟아. 찔러, 찔러. 눈 찔러, 찔러. <laughs> 니마 거기 주걱 치미. 아니, 스토킹. 경찰에 신고. 아니, 뭐야, 의료가 왜 나? 어쩌라고요. 순간이동 진짜 됐네. 갇혀있는 사람들. 이거 잠만, 좀 공짜 admin nice. 님이 이거 만든 사람 이거 사람 죽였어. 이거 신고, 신고. 일단 이거 안 나가길래 일단 해봐. 오이씨. 안 나가지는, 나가보는 건 시도해봤는데 일단 해볼게요. 나가지는 건, 오이씨, 깜짝이야. 다시 해볼게요. 아니, 안 나가진 다음에 다시 해볼게요. 아니, 저 사람 뭐야? 으아, 내일 뭐야? 오씨, 사람 죽일라 해. 날릴라 해. 저 뽀로로 좋아하는 사람. <laughs> 또 됐네. 이번엔 그냥 갈게요. 저 사람 잡아먹는 건 아니지, 타워. <laughs> 그래서 무너진 듯. 근데 여기에도 또 있나? 아, 없구나. 일단은 올라가 볼게요. 이렇게 끝까지 갈 수 있나요? 똑같고. 만약에 저거 친추 받으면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나중에 부계정 만들어서 해볼게요. 뭐, 깜짝아. 여러분, 이거 해보세요.